자, 오늘은 댓글로 요청 주신 클래스 없이 깨기를 해볼 겁니다. 깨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지만 지난 영상에서 채권을 많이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다뤘는데 클래스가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해하셔서 초반에 나오는 마을 공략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게임을 진행하면서 또 여러가지 내용을 확인해 볼 겁니다. 시작 전에 채널 떡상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판매상을 찾아서 금막대를 주워 팔고 시작하면 됩니다. 금막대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 명이서 같이 하게 되는 경우 금막대를 삽으로 쪼개서 나누어 팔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는 하지 않겠습니다. 제일 보편적인 시작은 옆에 있는 총포상으로 들어가서 권총과 탄약을 사고 남는 돈으로 석탄을 사는 겁니다. 그렇지만 가끔 잡화점에서 광부 헬멧을 팔 때가 있기 때문에 어두운 밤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마을을 지나가거나 열차에서 존버를 타면서 아침이 되기만을 기다리는 시간 낭비하는 게 싫다면 광부 헬멧과 석탄을 사서 출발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권총과 탄약과 석탄을 사고 마을 입구에 있는 신문도 꼭 챙겨갑시다. 초반에는 석탄이 모자라기 때문에 집집마다 들려서 연료가 될 만한 것들을 챙겨줍시다. 운이 좋다면 이렇게 좀비가 없이 아이템만 있는 집도 있습니다. 가다가 이렇게 늑대가 나온다면 열차를 세워줍시다. 열차 위에서 기모와 패기로 늑대를 잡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열차에게 싱싱한 늑대를 먹여줍시다. 시작할 때부터 권총을 사는 이유는 못생긴 멍청한 좀비들을 죽이기 위한 것도 있지만 이렇게 무법자들을 잡아서 말을 얻어주기 위해 사는 이유도 있습니다. 적당히 다가가면 이렇게 무법자들이 다가오고 정확하게 무법자에게 에임을 맞춰서 총을 쏴주면 이미 안장이 씌워져 있는 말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만 미터마다 마을이 하나씩 나오고 마을에는 좀비들이 있습니다. 처음에 늑대를 만나고 열차 위에서 열심히 패준 것처럼 이번에도 열차 위에서 다가오는 못생긴 멍청한 좀비들의 얼굴을 더 못생기게 만들어줍시다. 마을에서 중요한 건 은행 금고를 터는 것과 교회에 있는 성수와 십자가를 챙기는 건데 남아있는 좀비들이 다가오게끔 유인해서 다시 열차 위에 올라타서 똑같이 패주면 됩니다. 멍청한데 못생기기까지 한 좀비들은 달리기가 빠르니 무리하지 말고 조금씩 끌고 와서 패줍시다. 마을에는 보안관 좀비가 있는데 총을 쏘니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총을 든 몹들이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로 피가 닳았다면 붕대나 뱀오일을 사용해서 체력을 회복해줍시다. 총알은 여섯 발이기 때문에 장전하는 타이밍에 가서 잡아주면 조금 더 수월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아, 나 권총 있었지? 권총을 처음부터 사용하면 나중에 총알이 없어서 죽을 수도 있으니 최대한 아껴줍시다. 얘 어디 갔지? 어, 저기 있다. 이런 걸 못 보고 내려가면 또 총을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 깊게 살펴봅시다. 이 시체들은 자루에 담아서 연료로 사용해줍시다. 뭐야 이거? 시체놀이 중인가? 이제 좀비가 얼마 안 남았으니 말을 타고 가서 좀비를 유인하려고 했지만 혹시나 말을 구하지 못하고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다시 열차로 유인해서 한 번 더 잡아주고 권총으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이 나무로 된 발판에서 열차로 한 번에 점프해서 갈 수도 있습니다. 이제 정말로 좀비가 몇 마리 안 남았네요. 더 못생긴 좀비가 아니라면 걸음 속도가 똑같기 때문에 삽으로 쉽게 팰 수 있습니다. 권총은 머리를 쏴주면 뭐야 이거? 피가 아주 살짝 남네요. 한 발 쏘고 장전하고를 반복하는 걸 손에 잘 익혀두면 상관없지만 그래도 총알이 아깝다면 권총을 두 발 쏘고 나서 삽으로 약하게 톡 쳐주면 깔끔하게 죽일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보이는 수염이 나고 모자를 쓴 좀비는 지배인 좀비인데 이 좀비를 잡으면 은행 안에 있는 금고의 비밀번호를 드랍합니다. 이 비밀번호에 맞게 금고의 비밀번호를 맞춰주면 됩니다. 제자리에 껴있는 좀비가 많이 보이네요.
항상 소리에 집중합시다. 방금 소리는 총소리인데 가끔가다 금고 안에 총을 든 좀비가 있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삽으로 한 번씩 확인해주고 열어주면 그래도 조금 더 안전할 겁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방법은 숫자를 클릭한 상태로 위쪽으로 올려주면 번호가 하나씩 입력됩니다. 드디어 첫 금고를 열었네요. 뭐야 이거? 안에 있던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소리를 잘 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안에는 금괴와 은괴와 채권이 있고 이제 다음 마을부터는 총으로 편안하게 털어주면 됩니다. 이제 교회 안으로 들어가 줍시다. 교회에는 십자가와 성수가 있는데 십자가는 갖다 팔면 오십 원이나 줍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들고 있는 상태로 대주거나 바닥에 내려둔 것을 몹이 밟으면 번개가 떨어지면서 공격하게 됩니다. 다음은 테슬라 연구소입니다. 흩어진 조각을 모아 실험대에 붙이고 전력장치를 돌려줍시다. 이렇게 열차에 붙여주면 멋있는 주전자 보스가 전력장치를 돌리면 어두워지면서 박사 좀비가 몰려오게 됩니다. 중간중간 번개가 치는데 이 번개에 맞아서 죽는 경우도 있으니 피뢰침을 항상 근처에 두도록 합시다. 갑자기 뒤에서 좀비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구석에 딱 붙어서 잡아주면 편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테슬라 보스는 사라지고 채권과 전기총이 생기며 사라진 보스는 마지막 마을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마을을 지키느라 고생하는 병사에게 금괴를 하나 줄까 합니다. 자, 입 벌려. 금괴 들어간다. 뭐야 이거? 금괴를 거부한다고? 정말로 주고 싶은데 왜 안 받는지 모르겠네요. 진짜 안 받을 거야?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해도 소용없다, 이 멍청한 병사야. 출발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뭐야 이거? 갑자기 물건을 파는 소리가 들립니다. 뭐야 저거? 가까이 가보니 탐욕스럽기 그지없는 멍청한 병사가 늑대인간을 잡아다 판매상에 팔고 무려 이십 원을 꿀꺽할 작정을 하고 있었네요. 이십 원 잘 가져간다, 이 멍청한 병사야. 다음은 요새입니다. 말을 구했다면 항상 말을 타고 다니도록 합시다. 들어가서 오른쪽 앞에 있는 공급창고 옆으로 가주면 됩니다. 말을 타고 가면서 총을 쏘는 카우보이 놀이도 해줍시다. 이제 이곳에서 프레스코 선장이 나올 때까지 몹을 잡아주면 됩니다. 선장은 자루에 담고 열쇠로 공급창고를 열어서 털어줍시다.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말을 탄 좀비들이 나타나게 되니 빠르게 털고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다 죽여도 상관없습니다. 은행 금고는 말로 벽뚫기를 해서 털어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뭐야 이거? 이렇게 말을 적당히 집어넣고 타주면 금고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해서 말을 완전히 벽 너머로 놓게 되면 갇혀버리게 될 수도 있으니 웬만하면 비밀번호를 찾아서 열어주는 게 안전할 겁니다. 이렇게 말을 너무 붙여서 꺼내면 아예 탈 수가 없게 됩니다. 공급창고 열쇠는 과연 얼마에 팔릴까요? 그래도 금으로 만들어진 것처럼 반짝이는데 몇십 원은 주지 않을까요? 뭐야 이거? 잘못 났나? 아니 이걸 왜 안 사주지? 너 가질래? 이 탐욕스러운 병사가 또 관심이 없는 척하네요. 다음은 뱀파이어 성입니다. 들어가자마자 왼쪽 방으로 들어가서 책장 위로 올라가면 늑대인간에게 공격받지 않습니다. 늑대인간이 몰려오지 않는다면 살짝 나가서 유인해줍시다. 뱀오일은 필수로 챙겨와야 합니다. 성수를 던지면 번개가 치는 것도 있지만 성수 웅덩이가 생기면서 닿는 적은 이렇게 초록색 불꽃에 휩싸이게 됩니다. 늑대인간이 많다고 당황하지 말고 피가 달면 뱀오일을 먹으면서 하나씩 정리해줍시다. 존버는 승리한다. 이제 스털링 마을입니다. 보안관 건물에서 횃불을 챙기고 교회 안에서 옥판을 챙긴 다음 마을 뒤에 있는 광산 입구로 가서 티엔티로 입구를 뚫어주면 됩니다. 맨 안쪽에 있는 이 장소도 티엔티로 입구를 뚫어주면 되고 비밀번호 조각과 옥판을 챙긴 다음 마스크는 다른 물건을 장치에 올려놓고 가져가야 늑대인간이 안 나옵니다. 벽돌은 실패하는 순간 망하게 되니 마을에서 티엔티를 여분으로 구해오는 게 안전합니다. 오크통 세 개가 막고 있는 곳 안에 들어가서 장치 위에 옥판을 네 개 올려주면 비밀문이 열리게 될 겁니다.
옥검은 막타를 치면 오십 퍼센트 확률로 부활시켜서 부하로 만듭니다. 마스크도 시체에 씌워주면 부활하지만 마스크 지속시간은 삼 분이라고 합니다. 뭐야 이거? 마스크를 씌우면 번개가 치는데 번개가 피에 닿아서 유니콘 피가 되었네요. 아무튼 마을과 광산에 있는 비밀번호 조각을 모아서 맞춘 비밀번호로 금고문을 열어주면 됩니다. 유에프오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유니콘을 잡아서 안장을 씌우려는데 뭐야 이거? 안장이 씌워지지가 않습니다. 이게 맞나? 하나 더 사서 씌워보려고 했지만 역시나 씌워지지가 않습니다. 무려 백 원을 날렸네요. 이거 왜 이러는 걸까요? 어쩔 수 없이 죽여서 피라도 담아놓고 제단으로 가져가려 하는데 뭐야 이거? 유니콘이 갑자기 사라져버립니다. 유니콘 피를 십오 퍼센트 주고 갑자기 사라진다고? 댓글로 유니콘이 복사가 된다고들 하시던데 패치가 된 걸까요? 무법자가 타고 다니는 유니콘을 구해야 하는 건지 정말 짜증이 나네요. 마지막으로 댓글로 요청해주셨던 클래스 없이 삽으로 테슬라 보스를 패볼 겁니다. 그런데 포탑에 있는 무법자들이 안 보이네요. 이번 판은 참 이상한 것 같습니다. 안에 있는 무법자들은 전기총으로 손쉽게 제압이 가능합니다. 전기총은 피뢰침 아랫부분에 놓고 성수를 던지면 충전이 됩니다. 모든 집에는 채권이 있으니 빠짐없이 챙겨주도록 합시다. 이제 이런 식으로 막아놓고 보스가 오면 삽으로 패줄 겁니다. 크랭크가 돌아가는 동안 시간도 확인해봅시다. 크랭크는 사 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몰려오는 무법자는 전기총으로 잡아주고 일 분 정도 후에 테슬라 보스가 나타나면 집안으로 들어가 줍시다. 집안에 먼저 들어갔다가 다가오지 않으면 시간을 날리니까 확인해주면서 들어갈 겁니다. 미리 준비해둔 철판으로 입구를 막아주고 삽으로 열심히 패볼 겁니다. 과연 남은 시간 동안 삽으로 패서 잡을 수 있을까요? 이전 영상에서는 리볼버로 구십 발 정도를 맞춰서 잡았는데 한번 확인해봅시다. 테슬라 보스에게 얻어맞으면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안 맞고 때릴 수 있는 위치를 찾아서 때려줄 겁니다. 좋았어. 크랭크의 시간을 보니 약 이 분 정도의 시간이 있네요. 열심히 때려봅시다. 이거 잡을 수 있을까요? 이제 일 분밖에 안 남았네요. 어우야, 두 대 맞으면 그냥 죽겠는데 베모일 먹고 다시 패봅시다. 어우 깜짝이야. 저항이 거센 테슬라 보스입니다. 삽으로 하도 후드려 맞아서 열이 받았나 봅니다. 이거 정말 아프네요. 십 초도 안 남은 상황. 과연 테슬라 보스를 삽으로 패서 잡을 수 있을까요? 빨리. 조금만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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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이, 전기총이라도 쏴야겠다. 뭐야 이거? 죽은 건가? 어떻게 된 거지? 확인을 해보니 이 분을 넘게 삽으로 후드려 팼는데도 피가 절반이나 가까이 남아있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